어린 아기들, 보통 태어나서 한 15개월까지를 우리가 영아라고 불리는데요. 이런 아기들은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영아기에 아이들을 위해서는 성인이 안전하고 적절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무엇보다 필요할 수 있죠. 그러면 영아에게 필요한 환경은 무엇인지 우리 한번 살펴봅시다. 첫 번째로는 물리적으로 안전하고 그리고 편안하고 위생적인 환경을 마련해 주셔야 됩니다. 영아기 아기들은 이제 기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주변을 탐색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해요. 조금만 움직일 수 있게 되면 손에 닿는 거 만지고 또 모두 입에 갖고 가고, 기어갈 수 있게 되면 보다 적극적으로 주변 환경을 탐색해 나가죠. 이러한 행동은 아이들이 주변 환경에 대해서 배우고자 하는 학습 열기를 보여주는 것이지만, 손에 닿는 것마다 입으로 다 가져가고 씹고 또 삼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자칫하면 위험한 결과를 낳을 수도 있습니다. 때문에 아기 주변에는 작은 크기의 물건이나 또 혹은 몸에 유해한 화학물질로 칠해지거나 만들어진 물건들은 치워놓아야 되고요. 기기 시작하면서는 바닥에 떨어진 핀이나 벽에 튀어나온 못 등에 다칠 수도 있으니까 주의 깊게 살펴주시는 거 필요합니다. 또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겠죠. 지나친 소음, 조명, 습도, 온도 등에 대한 민감한 배려도 필요합니다. 아직 언어와 사고가 미숙한 이런 영아기 아이들은 외부 정보를 주로 감각 경로를 통해서 인식하기 때문에 감각에 예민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주 높거나 낮은 온도, 습도, 질감과 고통에도 쉽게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마련해 줘야 될 환경은 일관성 있고 예측 가능한 환경입니다. 생후 태어난 지 며칠만 지나면요, 아기들은 점차 조직화되고 예측 가능해지고 리듬을 가진 행동을 하게 됩니다. 즉 하루를 보내는 특정 패턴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건데요. 아기가 성장하면서 아기는 자신만의 독특하고 일상적인 양식을 형성해서 더 큰 패턴과 주기를 만들어 나가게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아기는 생애 초기부터 자신의 발달에 직접 참여를 하는 거죠. 만일 성인이 이러한 아기의 상태를 빨리 인식하고 전형적인 행동 양식을 파악을 할 때 가장 효과적인 반응, 반응시간, 양육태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아기의 주기를 잘 파악하고 흐름에 맞추는 양육을 민감한 양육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아기가 나름의 일과표, 우리가 그냥 루틴이다라는 얘기 많이 하는데요. 나름의 어떤 일과표를 갖게 되면 이것대로 실행을 하게 되면 아이는 안정감 그리고 안정감 같이 느끼게 됩니다. 일관성이 있고 예측 가능하고 잘 짜여진 일과표는 아기가 자신이 속한 환경을 이해할 수 있고요. 아, 언제 엄마가 밥을 주겠구나, 언제 엄마가 나랑 놀아주겠구나, 이런 거 예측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불안감도 감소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안정감을 느낀 아이는 보다 긍정적인 행동을 할 가능성이 높아져요. 그러니까 미리 막 보채거나 그러지 않는다라는 거죠. 부모 또한 이러한 루틴이 정해지게 되면 육아가 좀 더 수월해지는데요. 아기가 언제 잘지 혹은 언제 수유를 해야 할지 노심초사할 필요가 없어지게 되는 거고, 이런 아기의 루틴에 맞춰서 부모의 일정을 조정하는 것도 가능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두 번째로는 일관성 있고 예측 가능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해요. 먼저 첫 번째로 루틴, 그러니까 일과표 구성하는 거 해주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예측 가능하고 일관적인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하루 일과를 일과표로 구성을 하시는 게 필요하죠. 이러한 일과표를 구성할 때 반드시 염두에 두어야 할 점은 아기들도 성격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우리가 앞서 말한 기질을 참고하시면 더욱더 쉽게 이해가 될 수 있어요. 영아를 위한 일과표는 부모의 스케줄이나 부모의 생리주기에 맞춰서 구성하는 것이 아니고요. 아기의 생리주기나 리듬에 따라가 주는 것을 기본으로 합니다. 먼저 아기의 하루 일과를 잘 관찰한 다음에 그 일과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일과표를 구성하십니다. 아기가 깨어서 활동할 때 부모의 반응과 또 아기가 잠을 자야 할 때 부모의 반응을 달리 구성해 주게 되면요. 아기는 부모의 행동을 보면서 아, 지금은 자야 할 때구나 혹은 아침이구나를 알게 되는 거죠. 기질적으로 예민한 아기는 부모가 세워놓은 일과표에 저항을 하기도 해요. 이런 아기들은 아무래도 변화에 빨리 적응하는 데 어려움이 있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시고요. 부모가 여유를 갖고 천천히 진행하시게 되는 거, 그게 아주 중요합니다. 근데 아이가 저항이 되게 심하다면 혹시 부모가 설정한 일과표가 부모의 스케줄 위주로 짜여진 것은 아닌지 되돌아볼 필요도 있겠죠. 일과표 작성할 때 고려해야 될 점들을 간단히 살펴보면요. 먼저 아이의 연령을 고려해서 계획하셔야 되고요. 적어도 일과표가 한번 세워지게 되면은 걸음마기가 될 때까지는, 그러니까 대략 15개월까지는 낮잠 시간, 식사 시간 등은 일관성 있게 유지하도록 애쓰셔야 합니다. 또한 일과표에는 동적인 활동과 정적인 활동을 균형 잡히게 배치하는 거 필요하고요. 또 일관성 있게 유지하는 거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럼 한번 수면 주기를 기초로 한 수면 일과표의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대부분의 신생아들은 두세 시간 만에 깨다가 8주 정도 되면은 점차 낮보다 밤을 더 많이 자게 됩니다. 그래서 생후 4개월이 되면 성인처럼 밤 시간에는 대부분 잠을 자고 낮에는 깨어 있게 되는 거죠. 하지만 이러한 아기의 수면 패턴은 문화에 따라서 차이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아프리카 케냐에 있는 한 부족에서는 아기가 밤에 엄마랑 같이 자고 또 아기가 젖을 먹고 싶어 할 때마다 엄마가 젖을 먹여요. 그리고 엄마들이 낮에 일하는 동안 아기들은 계속 엄마 등에 엎여 있거든요. 그래서인지 이 문화권의 아기들은 미국의 아기들보다 밤에 훨씬 늦게 잠이 돼요. 그래서 생후 8개월이 돼도 이 부족의 아기는 한 번에 밤에 3시간 이상 자는 적이 없다라고 하는 거죠. 생후 8개월 된 미국의 아이들이 밤에 8시간까지 자는 거와는 아주 아주 대조적이다라고 할 수 있어요. 이처럼 아기들은 주변 환경에 따라서 수면 패턴이 바뀌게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수면 주기가, 생리 주기가 불규칙한 아기일지라도 부모가 꾸준히 일과표를 유지한다면 보다 안정된 수면 패턴을 갖게 된다라는 점이죠. 수면에 대한 일과표는 신생아 시기부터 행해질 수 있는데요. 일명 잠자리 일과표를 시작하는 거예요. 여전히 아기는 낮에 잠을 많이 자기는 하지만 부모가 낮과 밤을 다르게 행동해줘서 아기에게 낮과 밤을 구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 낮에 아기가 깨었을 때는 춤도 추고 큰 소리로 말도 걸고 산책도 나가요. 하지만 밤에는 작은 소리로 말을 걸고 수유를 한 후에는 자리에 눕히는 거죠. 이런 반응을 꾸준히 하게 되면 아기는 아, 밤에는 노는 게 아닌구나, 자는 거구나 라는 거를 이해한다라고 합니다. 또 아기의 잠자리 시간을 정해서 예를 들면 7시로 정했다면은 이때 3가지에서 4가지 정도의 행동을 선택을 합니다. 이게 아이에게 이제 잘 때다 이런 거를 암시하는 그런 행동이 되는 건데요. 먼저 아기에게 잠옷을 입히고 자장가를 불러준 다음에 기도를 하거나 혹은 책을 읽어주거나 마사지를 해주는 것처럼 아기가 편안함을 느끼는 활동을 매일 밤 같은 시간에 하면서 재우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잠자리 의식을 꾸준히 하게 되면 아이는 더 놀겠다고 떼를 쓰거나 보채지 않고 이제 동화책 읽을 쯤 되면 스르르 눈이 감기는 그런 효과를 갖게 되는 거죠. 또 무엇보다 일관성 있는 양육자가 되는 게 영아기에는 정말 중요한데요. 우리가 영아기 아기들에게 이처럼 일과표를 강조하는 거는 아기에게 세상이 안정적이고 <laughs> 일관적이며 예측 가능하다라는 거를 보여주려고 하는 거예요. 하지만 아무리 물리적인 환경이 안전하고 하루 일과가 규칙적으로 진행된다고 하더라도 양육자의 정서가 불안정하면 사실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아기는 로봇이 아니에요. 아기도 양육자의 정서를 느끼고 이해 영향을 받아요.
아기를 제 시간에 수유하더라도 양육자의 목소리가 냉정하거나 안아주지 않고 그냥 눕혀서 그냥 젖병만 꽂아놓거나 혹은 안는 방식이 제각각이면 아기는 불안감을 느낍니다. 양육자가 여럿일 경우에 아기는 특히 쉽게 혼란감을 느끼게 되는데요. 수유 시간과 잠자리에 드는 시간은 같더라도 이를 수행하는 양육자의 태도가 제각각이기 때문입니다. 또 민감성이 떨어지는 양육자는 일과표만 강조하고요. 아기가 보내는 신호를 놓쳐버려요. 아기가 배가 아파서 수유를 거부하는데 수유 시간 지키는 거에 막 연연해 하거나, 그러니까 신나게 놀아갖고 흥분해갖고 잠이 안 오는데 재우는데 안달복달 한다거나 이렇게 되면 오히려 아기와의 관계가 나빠질 수 있는 것입니다.